안녕하세요, 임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가스차의 단점에 대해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요즘에 제가 이제 가스차, LPG차에 대한 영상을 많이 올리다 보니까는 이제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고서 이제 다른 분들이 이제 가스차에 대해서 올리는 영상이나 이제 얘기하시는 것들을 많이 보게 되는데요. 이제 그 중에서 많이 보이는 영상들 중에서 이제 공통적으로 많이 올라오는 게 이제 가스차의 단점에 대해서들 많이 얘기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다른 분들이 언급하는 이제 가스차의 단점이라고 하면 크게 네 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겠는데요. 이제 첫 번째가 충전소가 부족하다는 거, 두 번째로 연비가 안 좋다는 거, 뭐 트렁크 공간이 좁다는 거, 그다음에 힘이 딸린다는 거, 요 정도로 이제 크게 요약을 할 수가 있겠는데, 여기에 이렇게 공통적으로 언급되는 네 가지의 기준 중에서 두 가지는 사실이 아니고 두 가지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지금 말한 것들 중에서 진짜의 단점은 충전소 부족과 트렁크 공간이 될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연비 같은 경우는 연비 얘기가 나오는 건 굉장히 이상한 논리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연비에 대한 얘기도 올렸었지만은 우리나라 연비 계산이 리터당 몇 킬로를 가느냐로 계산을 하잖아요. 그래서 1리터에 얼마고 얼마로 몇 킬로를 갔느냐, 이거를 따져야 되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럼 예를 들어서 연비가 100인 차가 나왔다고 칠게요. 그러면 근데 연료비가 리터당 100만 원이에요. 그럼 이 차도 연비가 좋은 건가요? 근데 연비가 1짜리 차가 나왔어요. 근데 연료비가 리터당 1원이에요. 이 차는 연비가 나쁜 건가요? 연비가 100짜리는 1km를 가는데 100만 원이 들어. 연비가 1짜리는 1km를 가는데 1원이 들어요. 그럼 연비 100짜리가 연비가 좋은 건가요? 이게 지금 휘발유차와 가스차, 그 다음에 뭐 디젤차 이것들을 놓고 연비가 뭐 가스가 더 좋니, 디젤이 더 좋니, 휘발유가 더 좋니, 이 얘기를 하는 거라고 생각이 되는 거거든요. 저도 이제 그래서 이제 영상 찍을 때 이게 연비라고 얘기를 안 하고 이제 연료비가 싸다고만 표현을 하는데, 휘발유차가 정말 연비가 좋은 건지는 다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됩니다. 연료비까지 같이 계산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휘발유랑 가스랑 똑같이 10,000원씩 넣으면은 가스차가 훨씬 더 오래 탑니다. 이게 연비에 대한 팩트고요. 그렇기 때문에 연비는 단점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힘 딸린다. 힘 딸린다는 얘기는 제 영상뿐만 아니라 이제 다른 분들 영상 댓글에서도 이제 가스차 가지고 있는 분들, 실제 지금 타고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다 똑같은 얘기를 해요. 힘 딸리는 거 전혀 못 느낀다고. 그리고 얼마 전에 이제 제가 영상 업로드한 것 중에서 이제 모닝 단종에 대한 영상도 올렸었는데, 모닝 단종 기사에도 그렇게 써 있어요. 힘이 딸린다는 편견 때문에 라고. 그러니까 힘이 딸려서 단종이다가 아니라 힘이 딸린다는 편견 때문에 라는 거죠. 그러니까 실제로 힘이 딸린다는 거는 사실이 아니라 편견일 뿐이다 라는 걸 기사에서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팩트체크를 해보자면은 20년 전에 이제 LPG 방식 진짜 옛날 차들, 이제 막 2002년식, 2001년식, 2000년식 아니면 99년도식 이런 차들의 경우에는 힘 딸리는 차들이 있어요. 사실이에요. 근데 적어도 2005년 이후의 가스 차량들은 네, 힘 딸리는 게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요즘에 이제 뭐 중고로 사셔도 적어도 2010년 이상을 사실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막 2002년도 가스차를 지금 중고로 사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힘 딸린다는 거에 대한 것도 네, 단점이 될 수가 없습니다. 자, 이제 트렁크 공간. 네, 이거는 단점이죠. 명백한 단점입니다. 네. 올란도나 이제 모닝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제 트렁크 공간이 휘발유 차량이랑 100% 동일하기 때문에 이제 모닝이나 올란도를 얘기를 하는 과정에서는 요것도 단점이 아닐 수 있지만은 이제 많이들 타시는 세단 K5, 소나타, 로체, 그랜저 요런 차들의 경우에는 SM5도 그렇고요. 이런 차들의 경우에는 이제 트렁크 공간에 이제 그 가스통이 들어가기 때문에 트렁크 공간이 일반 휘발유 차량보다 좁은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요즘에 뭐 도넛형이라고 해가지고 이제 트렁크 스페어 타이어 자리로 들어간다고 하는데 스페어 타이어보다 가스통이 훨씬 더 크더라고요. 그래서 개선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도넛형으로 개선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휘발유 차량에 비해서 트렁크 공간은 좁은 게 사실입니다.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차량의 트렁크에 들어가 있는 게 그 먼지털이게 넣는 청소도구함 그거 하나밖에 없기 때문에 뭐 굳이 신경 쓰지 않는 부분이기도 했어요. 그리고 뭐 놀러 가거나 할 때 물론 이제 모닝은 차도 작고 좁긴 하지만 이제 올란도나 로체나 똑같이 짐 들어갈 만큼 다 넣고 다닙니다. 네. 그래서 팩트 체크를 하자면 일단 트렁크 공간, 네, 휘발유 차량보다 좁습니다. 단점으로 꼽을 수도 있겠고요. 그다음에 이제 충전소가 부족하다. 이것도 단점 맞습니다. 네. 이제 논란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이제 다른 분들 영상에도 보면은 어디서는 충전소가 부족하다 그러고 뭐 그러면은 LPG 타시는 분들은 야, 우리 동네에는 LPG 충전소만 해도 4-5개씩 있다. 너 어디 촌에 사냐? 뭐 이런 글들도 많이 올라오고 하는데, 사실 충전소는 휘발유를 넣는 이제 주유소에 비해서 적은 건 맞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지금 오피넷 같은 데서 지역별로 이제 충전소 보기랑 주유소 보기를 해보면은 강남 쪽만 한번 보세요. 강남 쪽에는 막 주유소 보기라면 빽빽하게 들어오는데 LPG 충전소 강남 쪽에서 찾으면은 손에 꼽힙니다. 네. 그래서 충전소가 부족하다는 거는 굉장히 큰 단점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얘기한 적이 있지만 특히 서울에서도 종로구, 중구, 용산구, 마포구에는 충전소가 없어요. 이 동네에 사시는 분들은 가스차 사면 안 돼요. 네.
그래서 팩트는 충전소 부족은 사실이다. 그래서 뭐 일부 뭐 주행거리 표시가 안 된다, 중고 매물이 부족하다라는 얘기를 하시는 분도 계시는데, 제 차 중에서 이제 올란도 같은 경우에는 주행거리 표시가 됩니다. 네. 그래서 모닝과 로체는 안 되고요. 그래서 이거는 차종이랑 뭐 연식, 그다음에 옵션에 따른 차이인 것 같고, 그다음에 중고 매물이 부족하다 는 거는 이건 오히려 장점이 아닐까요? 그만큼 인기가 있으니까는 중고차로 매물 나오는 족족 팔리는 거니까. 저 같은 경우에도 모닝 LPI 팔려고 했을 때 중고업자들이 본인들한테 서로 자기한테 팔려고 막 그랬었어요. 모닝 가스가 이제 인기가 많아가지고 들어오는 족족 바로바로 나간대요. 그래서 막 중고차 딜러들이 자기한테 팔아달라고 계속 저한테 연락이 엄청 했었는데, 근데 그때 너무 인기가 좋아서 제가 안 팔았습니다. 네. 매물이 없다라는 거는 그만큼 인기가 있다라는 얘기고, 그만큼 인기가 있다라는 거는 네, 그만큼 그 차, LPI 차, 가스차가 좋다라는 얘기죠. 네. 그래서 오늘 영상 가스차의 단점, 진짜 단점은 충전소 부족과 트렁크 공간이다 정도로 정리할 수가 있겠고요. 이제 일반적으로 트렁크 공간은 사실 제가 일생생활을 하는데 저도 이제 뭐 한 달에 한두 번씩은 여행도 가고 가족들이랑 애기까지 데리고 이렇게 장거리도 뛰고 하는데 운행하는데 불편할 정도는 아니에요. 그래서 로체를 타고 가더라도 애기 하나 데리고 트렁크에 짐 넣을 거 다 넣고 갔다 올 수 있습니다. 2박 3일, 3박 4일까지 갔다 와요. 그리고 이제 충전소 부족은 여지가 없는 단점입니다. 단점. 네. 제가 그 LPI 차량, 가스차를 10년 이상 타본 결과 충전소는 회사가 아니라 집에서 가까워야 돼요. 그래서 집 근처에 충전소가 없다. 집에서 이제 출퇴근 그 거리나 출퇴근 도로나 아니면은 출퇴근 동선이나 아니면은 이제 집 근처 반경 10km 이내에 가스 충전소가 없으면은 네, 가스차는 안 사시는 게 좋고요. 집 근처에 5km, 10km 이내에 가스 충전소가 있다, 한 군데라도 있다 라고 하시면은 네, 가스차를 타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도봉구에 사는데 퇴근길에 가스 주유소가 세 군데, 그 다음에 집 근처에 와가지고 집보다 조금 더 올라가면은 또 세 군데가 있어요. 그리고 반대로 이제 제가 출근을 하는 길에도 한 군데가 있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가스차를 타기에 굉장히 좋은 여건 중에 하나인 충전소가 옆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집 근처에 충전소가 없는 분들, 그래서 아까 전에 말한 것처럼 이제 종로구, 마포구, 용산구, 중구 이런 데 사시는 분들은 네, 가스차는 안 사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이 외에 서울 지역은 네, 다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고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